안녕하세요. 한국사회이해 삼십오 과 생활법률입니다. 먼저 삼십오 과의 주요 내용을 정리해봐요. 경범죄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살인, 강도, 폭행 등 중대한 범죄와 달리 일상생활에서 흔히 일어날 수 있는 비교적 가벼운 위법 행위를 가리켜 경범죄라고 한다. 위법 행위란 법을 어기는 행동을 말합니다. 쓰레기 종량제 봉투를 사용하지 않고 정해진 장소가 아닌 곳에 쓰레기를 버리는 행위를 쓰레기 무단투기라고 한다. 무단이란 허락 없이 라는 뜻으로 무단투기는 허락 없이 함부로 버리는 것을 말합니다. 교통신호를 지키지 않고 도로를 가로질러 가거나 횡단보도가 아닌 곳에서 도로를 가로질러 가서 자신과 타인을 위험하게 하는 행동을 무단횡단이라고 한다. 음주운전과 학교폭력은 무엇일까요? 술을 마신 후 정상적인 상태로 회복하기 이전에 운전하는 행위를 음주운전이라고 한다. 음주운전을 한 사실이 발견되면 강력한 처벌을 받게 된다. 음주운전을 한 경우에는 사고가 발생하지 않아도 도로교통법 위반으로 처벌을 받습니다. 그러므로 술을 마신 경우에는 대중교통수단이나 대리운전 서비스를 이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교통경찰의 음주 측정 요구에는 반드시 응해야 합니다. 거부할 경우 역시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학교 안팎에서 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신체적, 정신적, 재산상의 피해를 주는 행위를 학교폭력이라고 부른다. 이번에는 탐구활동 문제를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보기에서 설명하는 범죄로 옳은 것은?
술을 마신 후 정상 상태로 회복하기 이전에 도로에서 운전하는 행위. 일. 무단횡단. 이. 음주운전. 삼. 안전띠 미착용. 사. 쓰레기 무단 투기. 정답은 이 번 음주운전입니다. 보기 삼 번 안전띠 미착용은 안전띠를 매지 않은 것입니다. 몰래카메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몰래카메라는 상대방의 동의를 받지 않고 상대방의 몸이나 행동을 몰래 촬영하는 것입니다. 일. 지하철에서는 상대방의 동의 없이 촬영할 수 있다. 아닙니다. 동의 없이 촬영하면 처벌을 받습니다. 이. 공공장소에서는 몰래 촬영을 해도 처벌받지 않는다. 아닙니다. 공공장소는 지하철이나 도서관 등 여러 사람이 이용하는 장소인데 공공장소이든 아니든 몰래 촬영은 심각한 범죄로 무거운 처벌을 받습니다. 삼. 상대방의 동의를 받지 않고 상대방의 신체 부위를 촬영하면 안 된다. 맞습니다. 사. 소형 카메라를 이용해 상대방의 사생활을 관찰하는 것은 가능하다. 안 됩니다. 범죄 행위입니다. 무단횡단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횡단보도가 없는 곳에서는 자유롭게 건너도 된다. 안 됩니다. 횡단보도가 있는 곳까지 가서 길을 건너야 합니다. 이. 차가 다니지 않으면 신호와 관계없이 횡단보도를 건너도 된다. 안 됩니다. 차가 없더라도 신호를 기다렸다가 초록색 불에 건너야 합니다. 삼. 신호를 무시하거나 횡단보도가 아닌 곳에서 길을 건너면 안 된다. 맞습니다. 사. 철도 건널목에서는 신호와 관계없이 기차가 지나가기 직전까지 건널 수 있다. 안 됩니다. 신호를 지켜서 건너야 됩니다.
다음 가나에 들어갈 말로 적절한 것은 학교 폭력이란 가 안팎에서 나를 대상으로 한 신체적, 정신적, 재산상의 피해를 주는 행위이다. 학교 폭력이 일어난 경우 부모와 상담교사에게 도움을 구해야 한다. 정답은 가, 학교, 나, 학생이 있는 일 번입니다. 학교 폭력이 발생하면 우선 학교 선생님이나 부모에게 알리고 긴급한 도움이 필요한 경우에는 경찰청 학교 폭력센터 일일칠로 전화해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보기에서 설명하는 범죄로 옳은 것은 종량제 봉투를 사용하지 않고 쓰레기를 일반 봉투에 넣어 버리는 행위. 일. 무단횡단. 이. 범칙금 미납. 삼. 쓰레기 매립. 사. 쓰레기 무단 투기. 정답은 사 번 쓰레기 무단 투기입니다. 보기 이 번 범칙금 미납에서 범칙금이란 교통규칙을 어겼을 때 내는 돈이고 미납은 돈을 안 냈다는 뜻입니다. 삼 번 쓰레기 매립은 쓰레기를 땅속에 묻는 것을 말합니다. 안전띠 착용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영유아의 경우에는 카시트에 앉아야 한다. 맞습니다. 이. 택시나 고속버스에서도 안전띠를 착용해야 한다. 맞습니다. 삼. 승용차 뒷좌석에 앉는 사람도 안전띠를 착용해야 한다. 맞습니다. 사. 중학생 이상부터는 안전띠를 매지 않을 경우 과태료를 내야 한다. 아닙니다. 차에 탄 모든 사람이 안전띠를 착용해야 하는데 안전띠를 매지 않으면 나이에 상관없이 과태료를 모두 내야 합니다. 한국에서 경범죄에 해당하는 것에는 동그라미, 아닌 것에는 X를 표시하세요. 일. 쓰레기를 아무 곳에나 버리는 행위. 경범죄에 해당합니다. 이. 금연구역에서 담배를 피는 행위.
경범죄입니다. 삼. 줄을 서지 않고 끼어드는 행위. 새치기라고 하는데 역시 경범죄에 해당합니다. 사. 지하철에서 노인에게 자리를 양보하지 않는 행위. 경범죄가 아닙니다. 하지만 노약자에게 양보하는 것이 한국의 문화입니다. 길에 침을 뱉는 행위. 경범죄입니다. 담배꽁초나 휴지를 아무데나 버리는 행위. 경범죄입니다. 반려동물과 산책 중 반려동물의 대변을 치우지 않는 행위. 경범죄입니다. 노상방뇨. 길가에서 소변, 쉬를 보는 행동으로 경범죄에 해당합니다. 구. 고성방가. 길가나 공공장소에서 아주 큰 소리로 시끄럽게 노래를 부르거나 욕설을 해서 주위에 불안감을 주는 행위인데 역시 경범죄에 해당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